신애, 김수로, 이휘재, 서우 이 사람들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진 배우 신애를 아시나요? 2000년대 초반 화장품 광고로 데뷔하자마자 인기가 급상승하며 일반인에서 슈퍼스타로 등극했던 배우 신애. 그녀는 청순하면서 묘하게 성숙한 분위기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2002년에는 채동하의 뮤직비디오에서 얼굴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에는 연기자로서 활동을 넓혔습니다. 특히 사극 천추태후에서 고전적 미모와 단아한 이미지가 사극에 잘 어울린다는 평가를 받았었죠. 하지만 대중에게 신애를 국민 연인으로 각인시키게 된 예능 프로가 있었는데요. 바로 우리 결혼했어요입니다. 가수 알렉스와 함께 가상부부로 출연하며 알신커플로 전국적으로 인기를 얻었죠. 두 사람의 따뜻하고 다정한 케미는 로맨스의 정석이라 불리며 신애는 청순한 아내의 아이콘으로 불렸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화려한 방송 활동은 너무도 갑작스럽게 멈추게 되었죠. 여기서 안타까운 사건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2008년 평소 절친했던 배우 최진실의 비보가 전해지면서 신애는 정서적 충격을 받은 듯 보여졌고 그녀는 우리 결혼했어요를 하차했습니다. 마지막 방송에서는 거의 말을 잇지 못한 채 눈물만 흘렸다고 하네요. 결국 그녀는 방송계를 떠났다고 합니다. 그 후 신애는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결혼 후 신애는 연예계에서 완전히 자취를 감췄습니다. 공식 은퇴 선언은 없었지만 조용히 일상으로 돌아갔죠. 그녀는 평범한 아내이자 세 아이의 엄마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5년 만에 신애의 근황이 전해졌습니다. 최근 그녀가 SNS에 사진 한 장을 올렸습니다. 여전히 단아하고 평화로운 미소의 신애가 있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이다. 여전히 아름답다. 행복해 보여서 눈물 난다. 라는 댓글에는 그리움과 반가움이 가득했습니다. 한때 청순의 아이콘이었던 그녀는 이제 세 아이의 엄마로 조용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때때로 SNS를 통해 가족과의 일상을 공유하며 팬들과 따뜻하게 소통하고 있죠. 화려했던 무대는 뒤로 했지만 그녀의 미소는 여전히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 바라고 있습니다. 언젠가 다시 한번 그 미소를 화면에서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김수로는 한때 부잣집 아들이었습니다. 경기도 안성의 종갓집 대종손, 6개의 양계장을 운영하던 집안의 아들로 태어났죠. 어린 시절 김수로는 닭과 소, 돼지, 토끼까지 키우며 꽤 유복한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아버지는 동네에서 재산세를 두 번째로 많이 내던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고등학교 3학년 인생은 급격히 뒤집혔습니다. 폐암으로 아버지를 잃고 가족은 하루아침에 빚더미에 앉았습니다. 한때 넓은 마당을 누비던 소년은 이후 반지하 월세방에서 어머니와 함께 버텨야 했습니다.
그렇게 김수로는 자신에게 남은 단 하나의 무기, 연기를 붙잡았습니다. 1993년 영화 투캅스의 단역으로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하지만 진짜 그의 이름이 알려진 건 1999년이었습니다. 영화 주유소 습격 사건에서 철가방을 든 남자, 사장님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 한마디로 대한민국을 웃겼습니다. 그 대사는 지금까지도 김수로의 상징으로 남아있죠. 이후 반칙왕에서 송강호와 레슬링을 하고 화산고에서 기괴한 교생 장량으로 변신했습니다. 몸을 사리지 않는 연기, 그리고 개성 강한 에너지로 김수로는 충무로의 미친 존재감이 됐습니다. 2000년대 초 예능에서도 그는 폭발적이었습니다. 패밀리가 떴다, 상상플러스 등에서 남다른 승부욕과 유쾌한 입담으로 예능계를 장악했죠. 그때 등장한 꼭지점 댄스는 전국적인 유행이 됐고 김수로는 몸으로 말하는 배우, 진짜 에이스로 불렸습니다. 하지만 웃음 뒤엔 늘 책임감이 있었습니다. 아버지 없는 집안의 가장으로 동생과 가족의 삶을 일으켜 세운 사람. 실제로는 누구보다 성실하고 묵직한 책임감을 가진 배우였죠. 가난과 싸우며 무명과 싸우며 결국 그는 자신만의 캐릭터로 살아남았습니다. 웃기지만 진심이 느껴지는 배우, 그게 바로 김수로였습니다. 그는 요즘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배우 김수로는 2025년 7월 웹 예능 수로왕으로 복귀하였습니다. 각 분야의 왕이라 불리는 사람들을 만나 그들의 인생 철학을 듣고 삶을 배우는 리얼 휴먼 토크 예능의 진행자로 돌아왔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는 특유의 유쾌함과 진심 어린 공감으로 게스트들의 이야기를 끌어내며 다시 한번 예능감의 왕임을 증명했죠. 하지만 김수로의 요즘 행보는 단순한 복귀가 아닙니다. 무대 밖에서도 그는 여전히 배우 김수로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2025년 9월에는 국립극단 후원회 기부자로 참여해 우수 연극 창작가 예술인 지원을 위한 기금 조성에 힘을 보탰습니다. 대학로 소극장을 꾸준히 돕고 자원봉사와 재능 기부로 연극계에 활기를 불어넣는 일에도 앞장서고 있죠. 그리고 2025년 8월에는 드라마 신사의 품격으로 인연을 맺었던 장동건, 김민종, 이종혁과 13년 만에 다시 모였습니다. 함께 골프를 치며 웃고 떠드는 모습이 공개되자 팬들은 그 시절 그대로다라며 반가움을 감추지 못했죠. 한때는 철가방을 들고 달리던 배우, 예능에서는 꼭지점 댄스로 웃음을 주던 남자, 다시 대중 앞에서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연극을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아직도 무대를 꿈꾸는 배우, 바로 김수로입니다.
1990년대 초반 TV 속에서 누구보다 밝고 자신감 넘치던 사람, 바로 이휘재입니다. 능청스러운 연기와 재치 있는 입담, 그리고 훈훈한 외모로 그야말로 전 국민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던 사람이지요. 그의 인기는 1993년 MBC 일밤의 인기 코너 TV 인생극장에서 폭발했습니다. 능청스럽고 유쾌한 연기, 그리고 자연스러운 진행으로 이휘재는 단숨에 예능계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그는 1994년 MBC 방송대상 코미디 부문 최우수상을 받으며 사실상 연예대상급 인기를 얻었죠. 당시 수많은 여배우들과의 러브라인이 방송에 등장할 만큼 그의 대중적 인지도는 절대적이었습니다. 인기 절정의 시기, 그는 가수로도 데뷔했습니다. 당시 35만 장에 가까운 판매고를 올리며 개그맨 출신 가수로는 놀라운 성적을 남겼습니다. 그 후에도 이휘재는 멋진 만남, 좋은 친구들, 일요일은 즐거워 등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의 진행자로 활약하며 유재석, 강호동, 신동엽, 김용만과 함께 예능계를 이끌었습니다. 특유의 재치와 센스 있는 진행으로 그래, 결심했어 라는 유행어까지 만들어내며 명실상부 90년대 예능의 황제로 군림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의 이름 앞엔 웃음보다 논란이 먼저 따라붙기 시작했습니다. 2006년 상상플러스 방송 중 동료 정형돈에게 가운데 손가락 욕설을 하는 장면이 그대로 전파를 타며 비난이 쏟아졌고 무의식적인 실수라고 해명했지만 공개 방송에서의 행동은 대중에겐 충격적이었습니다. 이후에도 2016년 SBS 연기대상에서는 배우 성동일과 고현정에게 무례한 태도를 보여 논란이 커졌습니다. 특히 성동일에게 의상을 지적하며 불편한 분위기를 만든 장면은 아직도 회자되고 있습니다. 세바퀴 진행 당시에는 후배들에게 권위적인 태도를 보였다는 폭로가 이어졌고 김숙, 박나래, 양세형 등 동료 후배들마저 방송에서 불편했던 경험을 털어놓으면서 그의 인성 논란은 더욱 확산되었습니다. 여기에 아내 문정원의 SNS 뒷광고 논란, 층간소음 문제로 인한 이웃과의 갈등까지 겹치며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었죠. 결정적으로 팬에게 선물 받은 브레이브걸스 사인 CD가 중고거래 사이트에 올라오며 팬 기만 논란까지 더해졌습니다. 전성기엔 누구보다 화려했고 한때는 예능계의 왕이라 불렸던 사람. 하지만 한순간의 행동과 말이 그가 쌓아올린 모든 이미지를 무너뜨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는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2022년 이휘재는 갑자기 모든 방송에서 자취를 감췄습니다. 그해 8월 가족과 함께 캐나다로 떠났고 재정비와 휴식이라는 이유였지만 사실상 활동 중단 선언이었습니다.
출연 중이던 프로그램에서 모두 하차했고 방송 복귀에 대한 소식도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2023년 1월 어머니의 갑작스러운 별세로 잠시 귀국했지만 조용히 장례를 마친 뒤 다시 캐나다로 돌아갔습니다. 그 이후 그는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죠. 같은 해 9월에는 소속사 큐브 엔터테인먼트와의 계약이 종료되었습니다. 새로운 소속사와의 계약 소식도 없었고 사람들은 사실상 은퇴한 게 아니냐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10월에는 한국에서 소유하던 청담동 빌라를 매각하며 약 60억 원의 시세 차익을 남겼다고 하네요. 이 소식을 듣고 그가 완전히 한국 생활을 정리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이어졌습니다. 현재 그는 캐나다 밴쿠버에서 아내 문정원 그리고 쌍둥이 아들 서언, 서준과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방송에서 보이던 웃음 대신 이제는 조용한 일상 속 가족과의 시간을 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휘재는 공식적으로 은퇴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방송 복귀 계획은 여전히 불투명하다고 보입니다. 그의 이름은 더 이상 편성표에도 예능 홍보에도 없죠. 한 시대를 풍미했던 예능의 황제, 그의 화려한 30년 커리어는 결국 조용한 이민 생활로 마무리되고 있는 듯 보입니다. 그가 다시 돌아올지 아니면 이렇게 이휘재라는 이름은 추억 속에만 남게 될까요? 바다를 헤엄치는 해녀 연기로 우리 기억 속에 남아있는 배우 서우. 세자매 중 막내로 자란 그녀는 아버지와 각별한 관계를 맺었으나 어린 시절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별세를 겪으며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 상실감은 오히려 내면을 깊게 만들었고 감정의 폭을 넓혀주는 계기가 되었다고 하네요. 건국대학교 영화학과에 진학하며 배우의 꿈을 이어갔습니다. 어려 보이는 외모 때문에 오디션에서 종종 탈락했지만 그 소녀 같은 인상이 훗날 개성 있는 캐릭터로 이어졌습니다. 2007년 장진 감독의 영화 아들로 데뷔하고 같은 해 MBC 시트콤 김치치즈 스마일에 출연하며 얼굴을 알렸습니다. 2008년 영화 미스 홍당무에서 여고생 역할을 완벽히 소화하며 신인상을 휩쓸었죠. 2009년에는 MBC 드라마 탐나는 도다에서 해녀 장버진 역을 맡으며 물 공포증을 극복하기 위해 수개월 동안 매일 수영과 잠수 연습을 반복했다고 합니다. 촬영 대부분이 바닷속에서 진행되어 체력과 정신력 모두 한계에 부딪혔지만 그녀는 연기에 대한 집념으로 버텼습니다. 그 결과 방송 후 MBC 연기대상 신인상과 인기상을 동시에 수상했죠.
같은 해 영화 파주에서는 섬세하고 복잡한 감정을 그려내며 배우로서 한층 성숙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박찬욱 감독이 직접 찾아와 시나리오를 건네며 출연을 제안했다는 일화는 유명합니다. 서우는 감독님이 인생의 멘토처럼 느껴졌고 영화의 해석에 매료되어 작품을 선택했다고 하네요. 2010년 드라마 욕망의 불꽃에서는 강렬한 악역을 맡아 연기력을 다시 한번 인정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시기 근거 없는 스폰서 루머가 퍼지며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루머는 결국 허위로 밝혀졌지만 그녀는 정신적 충격으로 한동안 활동을 중단할 만큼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후 방송 미래일기에서 2해 동안 거의 집 밖을 나가지 않았다고 털어놓으며 당시의 고통을 회상했죠. 방송에 함께 출연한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딸이 너무 힘든 시간을 견뎠다고 말해 많은 시청자들의 공감을 샀습니다. 2013년부터 2014년까지 방영된 제왕의 딸 수백향에서는 악역 연기를 통해 다시금 주목받았지만 이후 자가면역 질환으로 건강이 악화되어 연예계 활동을 중단했습니다. 그녀는 루머와 안티팬에 지쳐 어머니가 계신 미국으로 떠났다고 밝혔죠. 어머니 역시 같은 질환을 앓고 있었고 이 시기에 서우는 정서적 회복과 가족과의 유대에 집중했다고 합니다. 2016년에는 큐브 엔터테인먼트와 계약을 맺고 방송 식사하셨어요에 출연했을 때 직접 오골계 흑약탕과 해물 냉국수를 만들어 출연진을 놀라게 했습니다. 평소 어머니에게 배운 한방 요리 솜씨로 요리를 완성해 화제가 되었고 요리 프로그램 진행 제안을 받기도 했죠. 그러나 2017년 계약이 종료된 이후 서우는 활동을 거의 중단했습니다. 자가 면역 질환과 악성 루머로 인해 2019년 영화 더 하우스 이후 긴 공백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현재 서우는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그녀는 오랜 시간 미국에서 요양하며 스스로를 회복시키는 데 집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2025년 9월 드디어 우리 앞에 모습을 드러냈죠. 뉴욕에서 새롭게 시작한 유튜브 채널 안녕하 서우. 그녀는 카메라 앞에서 화려한 배우가 아닌 미국 뉴욕과 뉴저지, 조지아를 오가며 살아가는 평범한 문주로 돌아왔습니다. 영상 속 그녀는 아침을 준비하고 카페를 걷고 때론 팬들의 댓글을 읽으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건강을 많이 회복해 이전보다 한층 활기찬 모습이고 그동안 꾸준히 운동해 근육이 붙은 건강한 서우로 변해 있었죠.
편집이 조금 어설프고 영상이 투박하더라도 그 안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는 완벽하지 않아도 좋다. 지금의 내가 행복하다는 메시지를 팬들에게 전합니다. 뿐만 아니라 같은 해 9월 박찬욱 감독의 영화 시사회에도 모습을 드러내며 건강한 근황을 알렸습니다. 서우는 오랜 공백기에도 불구하고 빛나는 외모와 자연스러운 매력을 유지하고 있어 팬들에게 반가움을 주고 있습니다. 여전히 고요하고 단정한 미소 속에서 한 사람의 삶을 새롭게 써내려가는 강인함이 느껴집니다. 오늘은 궁금한 연예인들의 근황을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도 최근 소식 빠르게 전해드리며 구독, 좋아요 해놓으시면 더 빠르게 새로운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다른 궁금한 인물 있으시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